오늘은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서 20번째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은요, 사람에게 좋게 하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쭉 이렇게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오면서 항상 볼 수 있었던 것들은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까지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자신들을 위하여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많이 따라갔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 주변에 있으면 내 병이나 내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질 것 같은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요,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그 인기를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는요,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요, 자신들이 바라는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죠. 예수님이 가는 곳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것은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충분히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 옆에 항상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저번 주에 빌라도의 법정에 가 있는 예수님도 발견하게 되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난 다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떻게 됩니까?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이 또 어떻게 됐냐면 예수님을 다 뭐 했습니까? 배신했어요. 그 외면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좀 묵상해야 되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사람들을 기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라는 그 삶의 문제에 있어서 무엇을 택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의 길을 택하셨다라는 거죠. 제가 너무 인기가 많은데 막 사람들이 너무 인기가 많아요. 많고 하는데 사람들이 굳이 예수님 거기 잡혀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다 쓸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행하시면 됩니다. 하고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부추겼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갑자기 인기가 많아지고 막 부추겨주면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게 돼요. 그들이 원하는 거, 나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기를 막 하기를 원하게 되죠. 그래서 정치인들을 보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동네 가면 우리 동네 사람들이 원하는 거 해주겠다고, 저 동네 가면 저 동네 사람들이 원하는 거 해주겠다고 이렇게 다 얘기할 정도로 사람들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것, 그것이 어쩌면 합당한 일이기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반대대로 오늘 사람들이 원하는 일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 누구냐면 빌라도입니다. 빌라도. 빌라도가 결국 무리들의 요구대로 예수님을 사형 선고하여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의 이런 행동에는 아마도 여러 가지 복잡적인 동기가 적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빌라도는 자기가 담당하는 지역에서 소요가 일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흥분한 무리들의 요구를 묵살했다가 자칫 대규모 소요와 폭동이 일어나게 된다면 빌라도로서는 정치적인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자기 지역에서 시끄러운 일이 벌어져서요, 정치적으로 또 로마의 정부에게 찍히지는 않을까라는 그 신상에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 것이다라는 판단하에 예수님을 죄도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들에게 넘겨주는 일을 하지요. 결국 빌라도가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법을 선택한 것도 아니고 무엇을 선택한 겁니까? 자기가 통치하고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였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빌라도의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면, 빌라도는 무엇을 선택했냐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했지요. 즉 빌라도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였건 혹 백성들로부터 인기를 위해서였건 사람들의 욕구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요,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넘겨주는 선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무고한 예수님을요 십자가에 못 박도록 양심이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죽이는 엄청난 죄를 범하게 되는 빌라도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때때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이처럼 하나님의 원수 노릇을 하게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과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항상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이 마음을요 항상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공동번역 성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공동번역 성서에서는 갈라디아서 1장 10절을요 제가 상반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지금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지지를 얻으려고 합니까? 내가 사람들의 호감을 사려는 줄 아십니까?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생활, 믿음의 생활은 어떤 생활이냐라고 하면 하나님을 위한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죠. 빌라도에게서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 나중심적 사고죠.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론은 나를 위한, 나를 좋게 하려고 내가 좋아지기 위해서 나를 만족시키기 위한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좋게 하는 일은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은요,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만 고통이 아니라 그 잡혀가는 그 순간서부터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순간까지가 그냥 고통의 삶이었습니다. 매를 맞고 치욕적이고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것을 받으면서요, 그 고통 속에 있었던 것이 누구냐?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뭘 경험했어야 되냐면 자기를 따르던 많은 제자들, 자기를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요, 한순간 돌변했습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난할 때에 예수님이 힘이 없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함께 등을 돌리고 비난을 했습니다. 이걸 감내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다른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인간적으로 그냥 외톨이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나를 좋아하던 사람들이 나를 버렸어요. 와, 예수님이다 하고 막 쫓아오던 애들이요, 예수님한테 돌을 던지기 시작했다고요. 아이고, 예수님 한 번만 만져주십시오 라고 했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침을 뱉고 가서 얼굴을 때리고 채찍질을 했어요. 자신들이 듣고 보고 알게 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환경, 주변의 상황이 자신들을 쉽게 바꾸어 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면요, 내 환경 속에서 나는 예수님을 얼마든지 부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의 하나님이 먼저가 아니라 나와 나, 너와 나, 우리가 먼저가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이 마음만 맞으면 그것이 정당화되는 것이 우리 민주주의 사회이기도 하죠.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고, 야, 이게 합당해. 우리가 여럿이 모여서요, 의논을 해가지고 이게 합당해 라고 결론을 내려도 하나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맞지 않으면 맞지 않은 걸 수 있는 것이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순간 돌변해 버렸죠. 예수님의 잡히시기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칼을 들고 와가지고 군사의 귀를 확 잘라버렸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 물리쳐! 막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전쟁을 일으킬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 귀를 다시 붙여주면서 칼로, 성한 자는 칼로 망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베드로를 중심으로 모든 제자들이 도망갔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한 삶이 아니다 보니요, 쉽게 포기합니다. 쉽게 멀어질 수 있다니까요. 교회와 쉽게 멀어질 수 있어요. 교회를 쉽게 포기할 수 있어요. 왜? 뭐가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고통이 오고 아픔이 와도 이걸 참아내고 이겨내면서요, 하나님 옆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만을 감당해야 되는데 내 마음에 안 들어요. 교회가 내 마음에 안 든다니까요. 사람들이 내 마음에 안 들어요. 특히 목사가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우리 교회 권사가 내 마음에 안 들어요. 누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 마음에 안 드는 그 순간요, 내 마음이 확 차버려요. 그냥 쉽게 포기하는 거예요. 왜? 자기 만족이 돼야 되니까. 내 만족이 없으니까 그냥 쉽게 포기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예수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랐던 사람들이 자기가 만족하는 방법대로 예수님이 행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 떠나버린단 말이죠. 부족할 수 있어요. 잘못될 수도 있죠. 그렇죠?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고민하고 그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그 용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고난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거지만 어떤 모습을 보이시냐면 싫어도 하는 거예요. 왜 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인 거죠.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고통과 고난을 감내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당할 수 없어요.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힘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너무 많이 맞고 너무 많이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해서요, 그 십자가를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울 사람을 찾았는데 그것이 아무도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굴 데리고 옵니까? 그냥 지나가던 사람 하나 탁 잡아왔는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구레네 시몬이라는 시몬. 그 시몬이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이잖아요. 베드로 이름이 시몬이었잖아요. 예수님이 바꿔주기 전까지. 그 사람이 대신 골고다 언덕까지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요. 제자들은 어디에 있었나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기적을 행했던, 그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은 다 어디 있었나요? 아무도 나서지 않아요. 처절하고 외롭고 괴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최소한 예수님께 은덕을 입었다라면, 우리 동양적 사고를 봤을 때 그렇지 않나요? 은덕을 입었으면 은덕을 갚아야 되잖아요. 백부장도 나타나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백부장의 아들을 살렸는데 나타나지 않는다고요. 그 많은 예수님께 치료를 받았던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대신 예수님 대신 내가 죽겠습니다라고 뛰어나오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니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그 기적을 경험하고요, 이런 모든 것들을 경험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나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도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누구 하나 대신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희생시키고 있다면 그것에 내가 동참하겠노라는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나도 죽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다들 멀리 도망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로지 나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물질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셔도 그 물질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 쓰지 않는다니까요. 자식이 잘 되게 하고 내 사업이 잘 되게 하고 내 병이 고쳐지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되지 않는다니까요. 제가 전도사 때 경험한 이야기인데요. 한 목사님이 이제 그 담임 목사님이 경험했던 일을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봤던 건데요. 어떤 일이었냐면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이제 교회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제 장로님들이 교회를 건축하자라고 이제 이렇게 당회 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뭐 교회가 건축을 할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라고 이제 고민을 하던 가운데 어떻게 보면 교회 모든 가정들이 땅 한 평 사기 운동을 한 거예요. 1년 동안 준비를 해서 돈을 모아서 각 가정들이 땅을 한 평 이상씩 사자. 그러면 교회 건축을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선포를 하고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제 땅 한 평 사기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뭐 1년 가까이 되는데도 땅 한 평을 사는 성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때 당시 땅 한 평이 얼마였냐면 350만 원이었어요. 거의 한 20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비싼 땅이었죠. 그 350만 원을 각 가정마다 만들어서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 가운데 목사님께서 이제 열심히 교회들이 이제 그 건축헌금을 위해서 애쓰고 있을 때 한 할머니께서 그 찾아오셨어요. 그 목사님에게. 근데 이 할머니는 어떤 분이냐면 지금은 뭐 우리가 그 독거노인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 후원을 많이 해주잖아요. 정부에서 돈도 주고 많이 하지만 20년 전에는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근데 이 독거노인 어르신인데 혼자 사시는 분이고 연세가 많으셨어요. 그분을 교회가 매달 10만 원씩 이렇게 후원을 했던 할머니셨어요. 근데 그 할머니 목사님을 찾아와서 부끄럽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물어봤냐면, 목사님, 땅 한 평이 아니어도 괜찮습니까? 라고 물은 거죠. 왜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제가 땅 한 평 값은 못 대고 혼자 살다 보니까 지금까지 모아왔던 돈을 헌금하고 싶어서 괜히 또 교회에다가 내면 한 평 값이 아닌데 그걸 냈다라고 또 그럴 것 같아서 목사님께 직접 드리러 왔습니다 라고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목사님이 그거 안 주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우리 성도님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는데 이분이 그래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떨리는 손으로, 부끄럽게 떨리는 손으로 그 봉투를 세 번 이렇게 접어가지고 꼬깃꼬깃한 봉투를 목사님에게 내밀었다고 해요. 목사님이 그 할머니가 낸 돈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죠? 그런 마음에 그냥 기도해드리고 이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그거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일을 보다가 그 목사님이 이제 돌아와서 그 봉투를 열었죠. 열어보니까 딱 120만 원이 있는 거예요. 1년 동안 교회에서 후원한 돈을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먹지도 쓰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드렸죠. 그러니까 이건 목사님이 이제 우리를 다 앉혀놓고 간증했던 내용인데요. 목사님이 그걸 보고 눈물이 좀 나더래요. 그리고 성경을 폈는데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부터 44절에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전부를 드린 그 여인, 그 여인이 이 할머니가 아닐까라는 이 생각이 들었답니다. 두렙돈을 드렸던 그 여인의 뜨거운 감사해야 하는 그 마음을요, 직접 체험하게 된 거죠. 비록 궁핍했지만 그 모습 그대로 감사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고, 인간은 누구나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간다라는 그 신앙 안에 그 과부는요, 그 진리의 말씀을 알았기 때문에 비록 적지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했고, 무엇보다 구원의 은총에 감사하는 그 은혜로 하나님께 드렸던 그 두렙돈이 생각이 났더랍니다. 그리고 이 헌금, 뭐 350만 원, 1000만 원을 드리는 사람도 있고 뭐 2천만 원을 드리는 사람도 있고 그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120만 원을 받고 난 다음에 목사님이 큰 충격을 먹었는데 어떤 충격을 받게 되었냐면, 아, 이렇게 어렵게 귀하게 헌금을 하는데 이거를 교회 성전에 우리가 좋자고 교회 성전을 크게 짓지 마는 것이 온당한가? 이 생각으로 묵상을 하고 묵상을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다가 마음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말해요? 교회 성전을 크게 짓지 말자. 우리 건축헌금 이제 그만 걷고 이 거친 건축헌금으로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뭔가 한번 살펴보자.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됐어요. 당회 때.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원래대로라 그러면 은혜스러운 건 어떤 은혜스러운 거야? 막 성도들이 아유 아멘 아멘 하고 해가지고 그 돈으로 뭐 복지관을 짓든 독거 노인들을 위해서 뭐를 짓든 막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결론은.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자라고 하니까 장로님들이랑 한종직자들이, 권사 안수집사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우리가 교회 성전 지으려고 이렇게 어떻게 모은 돈인데 그걸 그렇게 하시냐고. 안 된다고요. 목사님도 물러서지 않았죠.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그것이 아닌 것 같다. 그게 어떻게 됐냐면, 그 목사님께서 어떻게 됐냐면 그 교회를 사임하고 떠나야만 했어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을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교회가, 중세교회가 타락한 것을 어디서부터 알 수 있느냐면 교회가 성당이 화려하잖아요. 몇백 년을 지어가 아직도 못 짓는 성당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수리하는 성당도 있고. 온갖 화려한 것들을 교회 성당에다가 다 때려 붓는단 말이죠. 그게 뭐 하기 시작하는 겁니까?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가 타락하는 것은요, 쉬운 일이에요. 성도 여러분, 내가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이 기쁨이 된다라는 말은요, 사단이 심어놓은 유혹입니다. 우리 교회가 잘 되어야 한다는 것, 그것이요, 사단이 심어놓는 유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교회가 대형 교회가 필요하고 화려한 것이 필요하고 대형 교회들이 있어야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부흥한다라는 것은요, 이런 것들이 장단점이 있다, 정당화하는 순간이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이요, 타락하는 거예요. 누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단점이 있다고. 아니요, 장단점을 발견하는 그 순간이 뭐 한 겁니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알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아는데 거기서 갈등한다니까요. 갈등을 해요. 흔한 예로 물질이죠. 물질. 가장 예가 큰 예가 물질이에요. 그리고 시간이죠. 그런 것들은 갈등을 한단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잘 되어야 한다는 거 잘 안 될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마지막은 예수님이 어떤 일을 경험하시는 거예요? 잘 되는 건가요? 잘 되지 않잖아요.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데 너무 고통 속에 계신다니까요. 사람들에게 배반도 당하고 제자들도 떠나고 사람들이 모욕하고 어린아이까지 와가지고 침을 뱉고 돌을 던지고 가는 그런 수치스러움을 당한단 말이죠. 그런 수치스러움을 당할 때도 내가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다 그러면 감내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감내하지 못한다니까. 어떤 사람이요? 자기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 하나님보다 자기가 우선인 사람들은 그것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는 이 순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기 위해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죠. 주님의 희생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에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던 주님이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고난을 감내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님의 희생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에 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을 좋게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감내할 수 없는 일인데도요, 감내해 나가는 거예요. 내가 참을 수 없는데도 참아내는 거예요. 내가 인내할 수 없는데도 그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내가 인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부활하신 거에만 초점을 맞추는데 그것도 너무 중요한 거죠. 그건 핵심이에요. 핵심인데 그 이전보다 우리가 뭘 중요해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거죠. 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냐는 거예요. 딱 하나예요. 뭘 위해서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기 위해서. 능력이 있고 안 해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일을 감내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 손해보는 일은 절대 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손해보는 것 같으면 외면하는 성도가 되지 않고, 이것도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라면 내가 감당하겠노라 다짐하고 나를 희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한 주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삶인가 돌아보는 귀한 한 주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나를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묵상하고 나는 어떤 희생을 감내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묵상하시는 귀한 한 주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